아마 오비에스로 열어서 그랬을 거야, 처음에. 지금도 질차세 안 떠, 안 떠요? 지금도 질차세 안 떠요? 아, 리온 떠? 뭐지? 방송화면은 왜 또 안 나와? 예! 나온다, 나온다. 소리는 왜 안 나와? 아, 게임 소리 왜 안 나와? 오늘 전반적으로는 총체적 난국이네, 이거. 전자개집 한번 쓸려다가. 나 전자개집 쓰지 말까? 뛰어오는 것 같은데, 얘네? 아! 열풍님 어서오세요. 아니, 전자개집 쓰기 이렇게 어려운 건지 처음 알았어, 나. 전자개집이 무슨 프로그램이냐고요? 아, 그게 후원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보이스웨어가 읽어줘요. 그 왜 다음 팟은 후원 쓰면은 메시지랑 같이 이제 올릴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프로그램이 읽어줘요. 그냥 난 내가, 난 내가 직접 읽어야겠어. 아, 일단 전자개집이 아니라 리얼 사내를 해야겠구만. 그래요. 전, 저희는 제가 읽읍시다. 아씨, 이거 어디 어려워 죽겠네. 엑스스플릿도 그렇고 뭐 이렇게 어려워. 아씨, 나, 나, 난 내가 빡대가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참, 되게 설명, 설명을 어렵게 해놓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못 알아먹네 이거.
오. 야, 이걸 빗나가면 어떡해! 다시 해! 예쁜 면상을 내밀어봐? 응, 못생겨서 안 내밀어. 어, 근데 오히려 근거리에선 활이 힘들어. 하여튼 그래요. 나도 전자기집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 혹시라도 후원이 들어오면은 읽어보려고 했지, 내가. 아, 읽어보는 게 전자계집한테 읽어보라고 할라 했지. 근데 전자계집이 날 거부해. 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는 운명인가 봐. 내가 단골님한테 뭐 돈이 없다 뭐 그런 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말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laughs> 한번 내가 해보고 싶어서 하는 건데. 난 테스트도 내 부계정 가지고 나 내가 나한테 쏠라고 한 건데? 테스트도? 어, 나 순식간에 이상한 사람 됐어. 어떡해. 아니 일단 테스트가 되면 지금 그게 프로그램을 두 개를 켜야 되는데, 하나는 엑스스플릿이나 오비에스라고 그 프로그램 방송 프로, 프로그램을 켜야 되고, 하나는 뭐 제이에스 어시스트, 아 제이에이 어시스트인가 하여튼 그거를 또 켜야 돼. 아니 그럼 테스트는 그럼 당연히 셀프로지 사람들한테 쏘라 그래? 그게 또 이상하다. 테스트는 지 돈으로 해야지 말 그거 쏴달라는 게 말이야 방구야 그게. 아니야, 테스트는 지 돈으로 해야지. 그 당연한 거를. 아니 근데 그 전자계집이 막 읽어주는 게 되게 재밌어가지고 나도 해보고 싶었거든. 왜 그 옛날에 왜 국어듣기 평가 이런 거 쓰는 보이스어 있잖아. 그런 그런 목소리로 읽어주더라고. 그리고 다음 팟은 뭐 다음 팟은 뭐 팬클럽 회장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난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부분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듣기 평가 뭐 시, 진짜 시험 듣기 평가가 아니라 옛날에 뭐 개그용으로 나온 그런 거 있잖아요. 국어 듣기 평가 개그용으로 나온 거 막 욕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걸로 읽어준다. 어, 빠열 하이. 하여튼 단골님, 제가 단골님한테 뭘 달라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제가 어, 나, 나는 단골님이 뭐 한마디만 하면 나는 그냥 뭐 모르겠어. 미치겠어 나는. 괜한 오해를 사고 싶진 않거든. 딴 건 몰라도 파창, 파창남은 되고 싶지 않아. 농담을 한 말이라고요. 근데 단골님 항상 단골님 농담하는 걸 못 봐가지고 거의 한마디 한마디가 무서워 나는. 어, 뒤로 오는구나. 아! 전력 질주로 도망칠 땐 적의 명중률이 떨어진다고? 그거는 어디까지나 스토리 얘기다. 멀티할 때는 그냥 밖으로 나오는 순간 백발백중이요. 계집 적용되어 있냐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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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실패했어요. 오비에스로 방송 여는 것도 실패했어. 그냥 안 쓰기로 했어요. 쏘지 마세요.
This ain't your turf, man!
아, 더럽게 어려워. 하는 방법 다시 배워야겠어. 아니면 흑현님한테 물어보든가. 흑현님 오비에스로 방송하시던데, 근데 콘솔 방송이라 스크린 방송이랑은 또 다를 것 같거든. 세팅도 다르고. 아! 뭐야 이거! 아, 흑현님은 다음 판 하시는데 오비에스로 콘솔 방송을 하진 않잖아요. 오비에스로 콘솔 방송하는 게 아니라 흑현님은 피씨 게임 방송하는데 나랑은 세팅이 다를 수밖에 없지. 아 몰라, 난 매뉴얼로 읽, 읽어줘야겠어. 아씨, 난 복잡한 건 안 어울려. 난 단순해야지. 하여튼 용과 같이는 다 끝났고, 용과 같이 이제 개인적으로 플레이 다 끝났고, 어떤 방향으로 방송을 해야 될지도 감 잡았고, 또 지금은 다크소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다음에 방송을 뭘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라.
아! 야, 씨, 이거 황무지 나 잘 맞추네. 코드님 어서오세요. 저 집안에 있을 때 생존자에서는 제가 못 맞추거든요. 그냥 돌아다녀도. 다음으로 용과 같이 하시나요? 아니, 그걸 지금 고민 중이에요. 중간, 중간에, 예, 저격이에요. 쟤네 지금 저격, 저격 갖고 있어. 어, 저 대물 쓰던데, 쟤네? 용과 같이를 할지 도중에 고화질 게임을 하나 섞을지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원래 제가 이제 액박 삼백육십을 빠웰한테 하드 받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그 에이치디엠아이 흐드미 그 선을 하나 살까 했는데 흐드미 선이 내 거는 지원을 안 해. 너무 옛날 모델이라.
So, where was it you were going?
그래서 액박 신형을 사야 돼. 다행히도 근데 중고가가 한 칠, 팔만 밖에 안 해가지고
I still fucking see you.
바꾸면 흐드미로 고전 띵작을 하나 해보고. 아, 누르님 어서오세요. 누르님 시월 중순까지는 방송 못하신다 했죠? 국전 같은 데만 가도 지금 액박 신형, 액박 삼백육십 시, 신형 중고를 그 흐드미 지원된 애들 중고를 쌓아놨어. 안 팔려가지고. 지금 가격 좀 보려고. 왜 내가 차라리 신형 사는 걸 생각을 하냐면은 그 제 거 모델에도 흐드미가 호환되는 선이 있어요. 근데 이게 십만 원이야. 선이! 선이 십만 원이야. 그럴 거면 차라리 신형 사는 게 낫지. 내가, 내가 검색을 했는데 십만 원짜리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땅두부님한테 부탁해가지고 같이 좀 찾아달라 그랬는데 진짜 십만 원이야. 쓸 물건이 못 된다고요? 그럼 그냥 신형을 사는 게 낫다 이거야? 그럼 구형은 저기 국전에서 사줄래나? 사주면은 그냥 팔면 될 것 같은데. 하긴 안 사겠지. 골동품인데. 나 같아도 안 산다 씨. 박물관? 그래야 되나?
공정, 아, 그래. 내 거는 완전 화석이라니까. 진짜 박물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십 년 뒤에 이게 옛날 사람들이 하던 게임기란다. 와, 정말 이렇게 큰 걸 했다고요? 막 이러면서. 지금도 휴대폰 그러잖아. 폴더폰 보면서 와, 이게 와, 화면 되게 작다 막 이러고. 미친. 화염병 던지네. 어우! 야, 거기 있으면 안 돼! 총 맞아. 하나 남았어. 아직 하나 안 죽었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주의요. 와, 테키오쿠레! 아, 안 돼!
Spread out.
매주 국정 간다고? 스팀으로 게임하는데 국정 가서 뭐하게?
Come on, I'm not gonna hurt you. Scout's honor.
아이, 궁차기 이전에 화살이 있어야 궁도 쏘지, 예병. 아, 나 참. 내 화살 이 새끼야.
I know where you are.
어딘지 다 안다고? 구라치지마. 방금 엠원대 총 쏘는 거 다 봤는데 내가. 화살 만드는 건 없냐고. 있으면 좋겠다. 뭐 뭐야 뭐 영상 보면은 유튜브 영상 보면 뭐 혼자서 막 나 혼자 산다 찍는 막 외국인 있더만. 산속에서 지 혼자 막 뭐 별거 다 만들었는데. 거의 진짜 레알 원시인. 나 혼자 산다인가? 아, 아니 아니 그 나는 자연인이다인가? 그것도 막 그 그거 있잖아. 왜 왜 산속에서 사, 사는 사람 찾아가가지고 막 그 있잖아. 하는 사람 있어.
I'll search out here. You guys, go check over that way.
야, 쌍 이 집 아니다.
You guys, go check over there.
이 집도 아니야.
Come on.
아 그래 숲, 그 맞아 맞아. 혼자 숲에서 문명하는 남자, 그 남자 미쳤어. 혼 베어그릴스 저리 가라던데. 생존 능력 장난 아니던데. 혼자서 막 문명 지어 진짜. 오 오. Fuck fuck fuck. 아! 아! 저길 하나 들어왔다 지금.
You guys, go check over there.
쏘지 마세요! 저는 연구팀 직원입니다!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벽공! 와우! 한 대만 더 맞으면 난 죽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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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메나사이. 와타시와 부타 데스 부히. 아, 맞, 아, 저 용과 같이 해서 야쿠자 막 뚜까 패면은 저는 돼지입니다. 꿀꿀 하면 막 그러더라고. 역시 물리치료가 짱이야. 얘 잡으면 이거 나이프 하나 공짜로 주나요? 아, 국정 근처에 트레이더라고 그 뭐야 레트로 카페 있는데 거기 재밌더라. 국정 바로 옆에 있어. 아, 남부터미널 반대 방향.
Come on, guys. Come on, Joel. Damn it.
아, 자꾸 킥을. 아, 거기 혼자 가는 게 좋아. 그 카페는 같이 가봐야 할 거 없어. 혼자 가서 고전 게임 하고 오는 게 좋아. 고전 게임을 실제로 할 수 있게 다 비치를 해놨기 때문에. 그 록맨 하는 사람이 있더라. 아, 거기까지 가서 록맨을 해. 아, 진짜 씨.
Oh, no, no, no.
Those damn tourists from the city!
Come on, Henry.
Stop! Get away from us, huh? We're back, motherfucker!
이거 이건 못 갖고 가 이건.
빠엘 리아이. 빠엘 내일 출근하나?
Shit. Oh, that was intense.
You all right, Sam?
Yeah, I'm okay.
아씨.
Thanks, Joel.
아, 나, 난 자정에 블러드본 방송 좀 해달라 할라 했지.
Look at this.
블러드본 보고 싶어서.
<sighs> All right. We did it.
We should move.
All right. Sam!
Henry!
Sam, are you okay?
어? 방송할 수 있어?
Yeah, yeah, I'm fine.
자정에?
You sure?
됨?
I said I'm fine.
아니, 최근에 계속 오전
Come on!
Let's move!
출근하길래 안 될 줄, 안 될 줄 알았지. 아, 된다고 한 적 없다고? 아씨, 난 또 기대했네. 어, 안 돼, 안 돼. 아씨, 안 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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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많은데?
Oh, my God.
You're okay.
Still here. Anybody hurt?
Uh-uh, no, we're good.
I think it's time we quit this place. Come on.
Let's go.
재능님 어서오세요.
Shut the hell up.
Dead serious. It's Tommy's birthday, and that's all he wanted to do is just rent two Harleys and drive cross country. It
Oh, man. I could die happy if I could just ride one around the block. <laughs> What was it like?
was good. It was real good.
Good. Can, can you believe this guy? Come on, man, give me details. Describe it.
You know what? You two deserve a little privacy.
No, no, Ellie, Ellie. This isn't just any regular motorcycle, okay? You get on that bad boy, you feel that engine? Nothing like it.
Oh, yeah? How would you know?
Seen it in my dreams.
Okay.
I don't think anyone from my group is gonna show up.
Yeah.
Worst part about it all, explaining it to Sam.
Well, it's safe to say those two have officially bonded. What are you doing?
Taking stock of all the food we found today.
I see. And how are we doing on canned peaches?
Did Henry send you?
No? <laughs> Why would Henry send me?
To make sure I'm not fucking up somehow.
I'd say we all did pretty good back there. Especially you. Is everything all right?
Everything's fine.
Okay. Well, have a good night.
How is it that you're never scared?
Who says that I'm not?
What are you scared of?
<sighs> Let's see. Scorpions are pretty creepy. Uh, being by myself, I'm scared of ending up alone. What about you?
Those things out there. What if the people are still inside? What if they're trapped in there without any control of their body? Scared of that happening to me.
Okay. First of all, we're a team now. Okay, we're gonna help each other out. And second, <sighs> they might still look like people, but that person is not in there anymore.
Henry says that they've moved on, that they're with their families, like in heaven. Do you think that's true?
I go back and forth. I mean, I'd like to believe it.
But you don't.
I guess not.
Yeah. Me neither.
Oh, all the serious talk. I almost forgot.
There. If he doesn't know about it, he can't take it away. All right. I'm pooped. I'll see you tomorrow. Damn. That smells good.
Good morning.
Where's Sam?
I let him sleep in for once.
Oh.
Well, if you want him to join us, you can go wake his ass up.
Okay. Sam?
The hell? Shit, he's turning!
That's my fucking brother!
Screw it!
Shit!
Ellie? Ellie, are you all right?
Uh, oh my god.
Sam?
Oh no.
Sam?
Henry? Ellie, stay there. Henry?
What have you done?
I'm gonna get that gun from you, okay? Oh, okay, okay, easy.
It's your fault.
This is nobody's fault, Henry.